파리 생제르맹의 킬리안 음바페가 여러 구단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영국 매체 팀토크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리버풀은 음바페의 입찰이 언제 시작될지 알게 됐다라며 레알 마드리드는 마감 시한을 정하고 음바페 영입전에 뛰어들 예정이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레알 마드리드는 1월 1일 음바페와 협상을 시작할 계획이다라고 덧붙였는데요. 스페인 매체 아스도 플로렌티노 페레스 레알 마드리드 회장은 1월 이적 시장이 열리는 대로 음바페 측과 협상을 시작할 예정이다라며 보스만 룰에 따라 레알 마드리드는 음바페와 6개월 뒤 계약을 맺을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레알 마드리드가 음바페에 올인하는 건 아니다. 이 매체는 15일이라는 기한을 정했다. 그때까지 음바페 측이 영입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적은 물거품이 된다라며 음바페의 선택이 길어지거나 잔류를 선택할 경우 레알 마드리드는 엘링 홀란드를 플랜 B로 노릴 것이다라고 언급했습니다. 2017년도 시즌부터 파리 생제르맹에 합류한 음바페는 올 시즌까지 7시즌 동안 활약하고 있습니다. 매 시즌 뛰어난 영향력을 드러내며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그를 영입하려는 팀들이 많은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음바페가 2025년 여름까지 파리 생제르맹과 계약을 연장하기로 합의한 듯 보였으나 아직 구체화된 계약 내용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가 내년 여름 자유계약으로 떠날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는데요. 이 소식에 여러 구단이 음바페 영입에 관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팀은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여기에 맨유와 리버풀, 아스널, 첼시 모두 의지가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매체는 프리미어리그 4개 구단 중 리버풀이 영입전에서 앞설 가능성이 높다. 음바페의 어머니가 리버풀을 지지하고 선수 본인도 위르겐 클롭 감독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음바페는 오는 6월 PSG와 계약이 만료됩니다. 즉 FA 신분이 되는 것이고 이적료 없이 이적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음바페의 최근 발언은 이적을 위한 행보가 아니냐는 추측이 지배적입니다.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가 가장 유력한데요. 이미 레알 마드리드와 합의가 됐다는 소식까지 전해진 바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로 끝나지 않고 최근 잉글랜드 리버풀과 아스널과도 연결됐습니다. 그렇다고 이적을 무조건 원하는 것도 아닌데요. 현지 언론들은 음바페가 PSG 잔류 쪽으로 마음을 돌렸다는 보도를 했습니다. 이적을 원하지 않는다면 재계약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시간을 끄는 건 자신이 더욱 유리한 위치에서 재계약 협상을 하고자 하는 전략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과연 음바페의 진심은 무엇일까요? PSG는 4일 프랑스 파리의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툴루즈와의 슈퍼컵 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강인이 선제골을, 음바페가 쐐기골을 넣었습니다. PSG는 이번 우승으로 이 대회 12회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경기 후 음바페는 이적에 대한 질문을 받았는데요. 음바페는 나는 이적을 결정하지 못했다고 내뱉었습니다.
이어 그는 무엇보다 올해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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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욕적이다. 매우 중요한 시즌이다. 내가 말했듯이 우리는 타이틀을 따야 한다. 우리는 이미 하나를 따냈기 때문에 다음 타이틀을 준비해야 한다. 그 후에 아니, 아직 나는 이적에 관해서는 결정하지 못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는 여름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상관이 없다. 모든 당사자들을 보호하고 가장 중요한 문제는 앞으로의 도전에 대한 구단의 열정을 지켜내는 것이다. 따라서 이적은 부차적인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프랑스 파리 생제르맹의 에이스 킬리안 음바페가 이적에 관해 끝까지 애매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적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잔류하고 싶은 마음도 숨긴 채 상황을 방관하고 있는데요. 음바페, 이강인 조합과 콤비네이션이 다 꽃피우기도 전에 강바페 조합이 이대로 해체되는 걸까요? 딱 한 시즌만이라도 더 호흡 맞추고 떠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매체에서는 1월 15일을 기한으로 이야기했는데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이강인과 음바페의 브로맨스 조합이 길어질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팬들의 관심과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프랑스 현지 매체로부터 음바페의 재계약 가능성이 커졌다는 소식인데요. 프랑스 매체 풋메르카토는 음바페는 파리 생제르맹과 지속적인 대화 중이다. 앞으로 며칠이 결정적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프랑스 유력지 레퀴프는 음바페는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지 않는다. 파리 생제르맹은 이번 겨울에 미친 짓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알렸습니다. 풋메르카토는 음바페는 2024년 6월 계약이 끝난다라며 내년 1월부터 자신이 원하는 구단과 계약을 논의할 수 있다. 레알 마드리드, 리버풀, 사우디아라비아 구단과 계약할 수도 있다. 또는 음바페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모험을 계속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매체는 레퀴프를 인용해 음바페의 상황은 변하지 않았다. 파리 생제르맹 측과 계속 상의 중이다라며 지난 경기에는 동생 에단 음바페가 공식 경기에 나서기도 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스페인은 여전히 음바페의 레알 마드리드행을 바라는 눈치인데요. 아스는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로 오면 치명적인 공격진을 형성할 수 있다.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호드리구, 음바페가 한 팀에 뛰는 것을 볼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과거 음바페는 레알 마드리드행 직전까지 갔다. 2022년 여름 이적 시장 당시 음바페는 레알 마드리드와 세부 조율까지 마쳤다. 레퀴프 등 유력지에 따르면 음바페는 돌연 파리 생제르맹 잔류를 확정지었다. 계약 내용은 최초 2년의 연장 옵션 1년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적이 불발되자 구단과 선수 사이의 기싸움이 이어지기도 했다. 현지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파리 생제르맹은 음바페에게 훈련장 사용을 금지했다. 프리시즌 경기에 출전시키지도 않았다. 음바페의 몸 상태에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 파리 생제르맹은 음바페와 재계약을 체결한 이후 본격적으로 팀에 복귀시켰다. 여름 이적 시장에 영입한 이강인과 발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풋메르카토의 보도처럼 앞으로 며칠이 결정적인 음바페의 재계약 기간일 것 같은데요.
24년 6월이 만료이기 때문에 이제 재계약 발표가 나지 않으면 정말 FA로 팀을 떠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수년간 이어온 음바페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이 이제는 정말 끝을 향해 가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 상황 속 충격적인 사실은 아직도 음바페는 25세라는 것입니다. 재계약해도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은 계속 나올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강인과 조금 더 호흡을 맞췄으면 하시나요? 아니면 PSG를 떠나 이적하는 게 팀을 위해서 나을까요? 여기에 파리 생제르맹의 킬리안 음바페가 본인이 뛸 자리를 스스로 결정한다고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인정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PSG가 감독의 계획보다 음바페의 뜻대로 돌아가고 있음을 다시 한번 실토한 셈인데요. 엔리케 감독은 18일 릴과의 리그앙 16라운드 원정 경기가 1대1 무승부로 끝난 뒤 기자회견에서 음바페가 선호하는 포지션에 관해 설명하면서 음바페는 그가 뛰기로 한 곳에서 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음바페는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고 안쪽과 바깥쪽을 가리지 않으며 포지션을 바꿔가며 플레이할 수 있다며 다만 그를 안쪽 공격수로 기용하느냐 바깥쪽 공격수로 기용하느냐의 차이일 뿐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음바페는 이날 최전방에 자리했는데요. PSG는 지난 14일 도르트문트와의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최종전에서 같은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었습니다. 음바페도 같은 포지션에 섰지만 앞선 리그앙 경기들에서 주로 4-3-3, 4-2-2-2 포메이션에서 측면과 중앙을 오갔던 것과 비교하면 낯선 자리로 볼 수 있습니다. 음바페는 후반전에 페널티킥 선제골을 기록했지만 조용한 세리머니를 펼쳤습니다. 음바페와 엔리케 감독의 갈등이 수면 위로 드러나는 모양새인데요. 앞서 음바페는 UCL 도르트문트전 이후 엔리케 감독의 전술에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이날 엔리케 감독의 발언은 음바페 뜻대로 전략을 짜는데도 그가 제 활약을 펼치지 못해 승리하지 못했다고 암시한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엔리케 사령탑 체제로 이번 시즌을 새롭게 시작한 PSG는 전체적인 팀 조직력보다 음바페가 돋보일 수 있는 방식으로 운영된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포메이션은 물론 베스트 11, 경기에 나서는 다른 선수들의 포지션까지 매 경기 달라지고 있는데요. 한국 대표팀에서는 오른쪽 윙어 혹은 미드필더 자리에 서며 최상의 경기력을 보여주는 이강인도 PSG에서는 왼쪽 윙어 혹은 미드필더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강인은 이날 경기에서는 왼쪽 미드필더 포지션을 소화했습니다. 문제는 너무 잦은 변화에 팀 조직력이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리그앙 우승을 넘어 UCL 우승을 목표로 하는 PSG로선 음바페 딜레마를 풀어야만 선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